에드나 디자인의 온라인 집들이 한번 가보실까요? 이 방은 확장을 한 방이에요. 그리고 옆에 방과 이쪽이 연결되어 있었던 데를 확장을 해서 지금 좀 방이 많이 넓어졌죠. 그리고 여기는 원래 이제 붙박이장이 있던 자리고, 회로는 네 개 정도로 불을 다 나눠서 켤 수 있게끔 내가 원하는 조도를 맞출 수 있어요. 그리고 주방인데요. 주방은 지금 소파 즉 옆에 놓여있는 작은 그 스툴이 이쪽에 들어가는 자리예요. 테이블은 기존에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신 게 양쪽 라운드 되어 있는 식탁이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제일 붙여놓으면은 왔다 갔다 달 수 있는 최소한의 공간만 확보를 했어요. 그리고 계신 게 키친핀 냉장고가 어, 거의 한 십 센티미터는 튀어나올 거예요. 그걸 감안해서 동선을 짠 거예요. 폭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쪽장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작은 장이지만 쟁반이나 아니면 우리 주부님들 많이 쓰는 그 미역 같은 것도 길다랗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보관할 수 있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있을 건 사실 다 있거든요. 이 인덕션 있고 이 안쪽은 식세기가 들어가 있어요. 식기세척기. 그리고 이쪽 자리가 뭐냐, 로보락이 들어갈 자리예요. 물과 함께 써야 되기 때문에 굳이 어, 동선을 멀리하게 되면은 설비를 또 해야 돼서 그냥 싱크볼 옆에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위에 장 같은 경우는 깊이가, 저는 조금 키가 작은 편이지만 살짝 커도 깊이감이 너무 깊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요거를 살짝 뺄 수 있게끔 하면 이 안에 것까지 가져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치봉을 해드렸어요. 그 타일이 사실 이쪽 면만 들어가는 면인데 이게 칸스톤의 제품인데 이 제품이 벽면까지 전체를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 미드웨이만 살짝 높이를 물 튀는 공간만 하게 되면은 훨씬 더 낫겠다 싶어서 요거는 고객님과 협의를 해서 디자인을 우선 줬거든요. 저는 타일이 전체적으로 들어간 것보다는 훨씬 따뜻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되게 만족하는 게. 하나씩 켜볼게요. 커튼 박스 등, 선반 등, 거실 아트 월 등, 소파월 등, 아트 월 하부 등, 그 다음에 중간에 네 개씩 묶어놓은 걸 두 개씩 나눴어요. 이건 집중 조명이고요. 끝에 있는 건 확산을 써서 조금 더 밝게. 그리고 마지막에 복도등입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는 스타일링 되어 있는 가구는 다 고객님과 의논을 해서 넣어놓은 가구인데요. 대부분은 소파를 벽면 소파 월 자리에 벽을 두고 배치하는 게 기본으로 하시는 방법일 테지만 거실이 크다 보니까 스타일링을 할 때 살짝 사선으로 배치를 하고 이 배치에서 의자를 양쪽으로 갈라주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정석대로 디스플레이 하지 않아도 공간이 뭔가 되게 자유로우면서도 사진 찍었을 때 각도가 되게 잘 나오거든요. 공간의 비례를 보면서 스타일링을 하는데 이 삼각형 구조를 생각하시면서 디스플레이를 하시면은 훨씬 더 입체감 있고 리듬감 있는 스타일링이 완성됩니다. 여기가 원래 문이 없던 자리예요. 근데 문이 없지만 들어가면 이 면에 벽체가 세워져 있었어요. 이 벽체는 가변형 벽체라 뚫을 수도 있는 벽체여서 이, 이쪽에 원래 문이 있고 안방 문, 이쪽은 작은 방문, 이렇게 양쪽을 바라보면서 있었던 거를 이 벽체를 허물고 쭉 들어가서 여기가 드레스룸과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는 그 문을 여기에 또 이쪽에 그냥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통로가 저쪽에서부터 여기까지 일직선으로 되게 길어 보이거든요. 그 부분이 이 집에서 딱 들어왔을 때 되게 개방감이 있어요. 들어오시면 딱 침대하고 침대 헤드와 헤드보드와 그리고 상판을 아예 일체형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정말 여기서는 어 약간 호텔 분위기에 따뜻함이 있게끔 메인 조명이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은은한 느낌으로 정말 숙면을 취하실 수도 있고, 다른 곳은 다 확장을 했는데 이 방만 확장을 안 한 이유가 외부에다가 걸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이쪽에 왜 이렇게 실외기실이 너무 시끄럽죠? 근데 사실 확장을 하고 실외기실을 만들 수도 있는데 이게 확장이 됐다고 생각하면 이 소음이 방 안에서 들리는 거예요. 근데 이 소음을 지금 이렇게 하나 더 닫으면 그렇게까지 소음이 안 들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방만 확장을 안 했고, 아, 안방에서의 포인트는 사실 이 벽체입니다. 여기가 패브릭 도배인데 저는 가빔 제품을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이 가빔 제품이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직물 느낌이 너무 좋아요. 따뜻한 느낌도 있지만 얘가 또 뭐 이물질이 묻으면 또 닦여지기도 하고 약간 목화씨 같은 그 천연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벽체는 디아망 제품을 썼는데 디아망과 너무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칼포 브라운 필름하고도 너무 잘 어우러져서 여기를 전체를 그냥 다 <laughs> 이거를 할까 되게 살짝 후회를 했어요. 이제 화장실로 가게 되는 동선인데 그 방 안에서부터 지금 여기 드레스룸까지 쭉 계속 가구가 이어져요. 안방 화장실로 들어오시면 공용 화장실은 밝은 그레이 톤을 썼는데 안방은 어, 전체적인 그 가빔 패브릭 벽지하고 같이 연계성이 있어서 여기만 좀 따뜻한 느낌의 아이보리 베이지가 같이 섞여 있는, 그리고 선반을 제작을 해서 여기에 원형 top wall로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는 이제 유리 벽돌을 사용해서 이쪽에 창이었는데 빛은 투과를 하고 밝은 느낌은 나되 지금 춥지 않게끔 내부에서는 이렇게 빛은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요거 유리 벽돌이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포인트로 이렇게 모자이크 타일을 사용을 했어요. 이게 폴리우레아 줄눈이에요. 흔히들 에코 줄눈이라고 말씀하시는 게 폴리우레아 성분이에요. 근데 여기는 물때, 곰팡이 이런 게 안 끼는 거죠. 우리 주부님들은 이런 거 되게 싫어하시잖아요. 모자이크 막 하면 이게 정말 때가 너무 많이 나니까 <laughs> 그런 부분도 신경 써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모던하지만 따뜻한 분위기가 나기가 잘못하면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따뜻한 분위기가 나려면 이 전체적인 밸런스가 다 잘 맞아야 돼요. 이 집은 따뜻한 분위기에 모던한 느낌이 강한 집이다. 저는 이 집이 요 근래에 제일 마음에 들게 디자인된 집이에요.